어, 뭐야. 아, 하고 있구나. 아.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걸 한번 해볼까요? 제가 팔, 지금 팔 단계까지 갔어요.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연습을 해서 제가 원래 일 단계였어요.
아우.
일, 이 단계였어요. 근데 아, 연습을 좀 해서 아, 제, 어, 아니, 죄송해요. 제가 연, 일 단, 일, 이 단계에서 연습을 좀 했어요. 그래, 그래가지고 지금 팔 단계까지 간 거거든.
여러분들, 여러분들 그리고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람 버튼을 누르시고, 그리고 댓글을 써주시면은 이메일로, 아, 이메일, 이, 이메일로,
아우. 이메일로 푸짐한 선물을 보내드립니다.
아니, 아닌데요?
아닌데?
문상 드리겠습니다.
어?
문상.
뭐?
넌 문상도 모르잖아. 넌 바보라서. 얘는 단알못이에요. 단어.
다 왔다, 다 왔다. 저 다 왔어요. 아, 죽었습니다.
여러분, 옆에 있는, 옆에 있는, 옆에 있는 분은,
다 와서 죽었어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
옆에 있는 분은 아주 실력이 없습니다.
저하고 같이 상담할 수 있기는 못하고요.
팔 단계. 아, 그리고, 그리고,
어, 댓글로 이제 상담, 이제 댓글로 이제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. 네. 여기는 저희 아파트 놀이터이고요. <laughs>
아파트 싫어? 아파트. <laughs> 제, 제 옆에 있는 친구가 바보네요.
왜? 아니, 옆에 친구 때문에 좀 시끄럽셨죠? 좀, 좀 양해 부탁하겠습니다.
<laughs> 우리 시청자분들, 아파트 싫어합니까?
아파트 뭐요?
아파트라고 했잖아요.
안 돼, 다 왔는데요.
여러분들, 제 친구는 팔 단계입니다.
<clears throat>
저는 그 레벨을 넘는 겁니다.
저는요, 이거를 어, 엊그저께, <clears throat> 엊그저께부터 계속 일, 이 단계 계속 하게 했었는데, 다른 친구가 좀 깨줘서 이제 팔 단계까지.
전 이거 어제 깔, 전 이거 어제 깔았어요.
네?
저 어제 깔았어요.
거짓말.
진짜로.
어저께 봤자, 어, 야, 어저께 나 하는 거 봤는데?
그러니까 나 어제 깔아서 돼요.
이렇게, 이렇게 잘해, 근데?
나는 소질이 있는 거지.
소지? 어.
제가 옛날에 배그를 많이 했잖아요.
네.
근데 왜 이거 대답해? 제 옆에 있는 친구가 살짝 머리가 좀 꼴통이에요, 꼴통.
꼴통 아니에요?
뚱땡이에요. 제 친구가 육십 몇 킬로는 나가요.
육십 아니에요. 저 오십, 사십 몇 킬로 나갑니다.
와, 사십육 킬로그램 실화입니까? 그럼 삼십 몇 킬로그램 나가는데. 사십육 킬로그램 실화입니까? 뚱땡이입니까?
아, 아깝습니다.
제 옆에 있는 친구는 다 팔인데.
<clears throat> 에?
아, 시끄럽습니다, 선생님.
저 끌게요, 잠시만.
뭘 헤드샷이요.
노래 좀 틀게요.
저 멀리 끝없이 날아오를 듯 힘껏 뛰어 더 높이 오늘이 마지막인 듯 소리 질러 저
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귀는 소중합니다. 노래 끄세요!
아, 알겠습니다.
멀리 쏟아지는 별빛과.
우리 시청자분 죽이려고 하냐?
아, 됐습니다, 이제.
똥 저 팔개가 여러분들의 귀를 손상시키려고 하네요.
<clears throat> 아니에요.
이 녀석은 신고를 해야겠다.
자, 자, 오늘은 제가 오늘 학원에서 무슨 합숙 같은 게 일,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저녁은 좀 못, 못 오고 내일 아침, 내일쯤에 이제 다시 영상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
여러분들 제가 오늘 어, 음, 토요, 토, 금, 토요일 새벽 세 시에 제가 인천공항으로 가서 대만에 가요.
대만?
제가 대만에 가서 배그 대회가 있는데 거기서 한번 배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,
너 대, 너 배그, 저기 혹시 배그, 배그 대회 나가세요?
네.
와, 잘해요?
여러, 님은 배그를 존나 못해서 여러분들은 제 배그 실력을 아시잖아요.
잘해요? 응, 저도 알아요.
제가, 제가 그때 한 판에 육십구 킬을 한 거예요.
와, 대박입니다. 잘했, 잘하시, 잘하시네요.
그 손가락이었어요.
혹시 단계가 어떻게 되세요? 고수, 고수인가요?
다이아입니다.
아, 그 다이아가 무슨 뜻이죠?
엄청 등급이 높다는 뜻이죠.
아,
님은 배그를 안 하니까.
지금 배그 안 하지만, 주, 다른 시간대에 다 배그 연습하시죠?
여러분들 제가 옛날에 피씨 배그 있잖아요.
아, 피씨 배그?
피씨, 피씨 배그 그때 대회를 한번 나갔잖아요. 그때 제가 친구 했을 때 제가 이 등을 했어요.
아,
그래가지고 제가 상금을 오백만 원을 가져왔거든요.
와우.
오백만 원을 뭐, 뭐 했는지 알아요? 알아요?
몰라요.
다 먹었어요.
에?
밥 먹었어요.
밥이요?
네.
가족들이 용돈 줬나요?
아니요, 제가 밥 먹었어요. 그 돈으로.
직접 나가서 밥, 혼자 나가셔서 밥 사 먹고 들어오셨어요?
네.
오, 대단하시네요.
그리고 피씨방 갔어요.
근데요, 이번, 이번 대회는 무슨 대회죠? 핸드폰으로 하는 배그예요?
핸드폰으로 하는 대회는 맞습니다.
다 피씨예요?
아니요, 핸드폰이요.
<laughs> 핸드폰 없다며요.
핸드폰 있잖아요.
아니, 니가 아, 아니, 아까 보니, 아까 핸드폰 배그는 없다, 아까 핸, 핸드폰은 없, 핸드폰 대회는 없다고 얘기하셨지 않나요?
언제요?
아닌가요? 자, 제 잘.
여러분 제가 그랬어요? 여러분, 이 친구는 바보인가 봅니다. 여러분,
여러분, 여러분, 욕심내서 하시면 안 돼요. 욕심내서 하다가 저처럼 이렇게 지금 팔 단계에서 막막 지금 막혀가지고.
이, 이 새끼는 자격이 없습니다. 알랄랄. 바로 죽어버리죠? 진짜 실력.
제가 다른 게스트분하고 음, 팔십 단계에 먼, 먼저 가가지고 지는 사람이 오만 원을 주기로 해요. 음, 주기로 했는데 음, 제 친구는 일 단계부터 팔십 단계까지 하려고 하는데 저는 벌써 칠십육 단계인데 제 친구는 구십사 단계인데요. 여러분의 지는 소중합니다. 소리 줄이세요.
바로 나가겠습니다.
다른 게임으로 넘어가 보죠. 어, 여러분 옛날에, 옛날에 하셨던 게임이겠지만 지네 키우기를 아십니까?
네, 아세요. 알아요.
저한테 안 물어봤어.
아, 죄송합니다.
어, 제가 지네 키우기를 한번 하겠습니다.
진짜 겨울에 할까요?
네.
근데 키우고 나도 했었는데, 저번에.
이 돼지의 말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.
돼지 아닙니다. 저 티비, 유비티비예요. 많이 구독해주세요.
여러분들 절대 구독하지 마시고요. 악플, 악플 마시고요.
구독해주세요. 악플 다시면 일일이의 경, 범죄 경찰로서로 이제 범죄로 이제 잡혀가실 수도 있습니다.
여러분들이 제 얼굴을 항상 궁금해 다물어서 아, 조용히 하라고!
악플 댓글 절대 달으시면 안 됩니다.
이 똥땡이가. 여러분들이 저, 저한테 음, 얼굴 공개 많이 해달라고 하셨잖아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유비티비님도 한번 얼, 얼공을 하시죠.
아, 싫어요.
얼굴 보셨죠?
저는 저번에 열공, 열공했었다가 좀 댓글이 좀 안 나, 안 좋은가? 잘 모르겠어요, 저도. 저 유, 요새 유튜브 제, 요새 요, 제가 유튜브를 안 봐서. 그래서 그래요.
여러분들 보셨죠? 잘생겼죠? 제가 한, 한 거,
아, 아깝습니다.
한번 들어볼래요?
다 왔는데요. 아씨. 아!
이거 내가 그때 영상 찍은 거야.
여러분들, 이거는요.
내가 그때 영상 찍은 거야.
와, 잘했네요. 저, 이거, 저기요, 시청자 여러분들. 이거는요, 그, 게임의 뜻이 있습니다. 이 게임은요, 어떤 뜻이냐면요, 이 게임은 빡치는 <laughs> 게임이에요. 그래가지고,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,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께서는 이 영상과 게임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 이것도 조용히 해요. 이거는 제가 이거는 저도 이거 했습니다. 옛날에 옛날에 한 겁니다.
네? 와, 잘하셨네요.
아니 계속 봐보세요. 진짜 제가 옛날에 한 건데 무지 잘합니다.
와.
삼십칠 단계 때 했습니다.
와, 저번, 어저께 삼십칠 단계 아니었나?
어저께 삼십칠 단계였습니다.
어저께? 어저께 삼십칠 단계였어?
네.
그래서 왠지 이거 어저께 찍은 거네. 예, 예전이 아니고.
제 옆에 있는 친구는 유비티비님의 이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옆에 있는 유비티비님의 이름은
아, 아니에요.
어, 이름 뭐였지 너?
안 가르쳐줄 건데.
아, 방송 껐다고 지금.
진짜?
어.
최상이야.
여러분 들으셨죠?
야!
최성현입니다.
야!
<laughs> 최성현.
에휴, 여러분. 네, 저는 맨날 이런 애 치고 다닙니다.
여러분, 제 다음 영상에 한번 여러분의 시간이 소중합니다.
네. 네.
여러분, 저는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
어, 안녕히 가세요.
어? 빨리, 빨리 와.
네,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찍고요. 좀 더 할게요, 좀만.
빨리 와!
네. 어디 가서 노실 거예요?
방송 켰어?
아니. 자, 여러분들. 저는요, 이제 영상 여기까지 찍더라고요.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, 좋아요 버튼과 알람 버튼 많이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 방송, 유비티비의 게임 방송을 기대해주세요.
너 어떻게, 너, 어, 어떻게 올리, 어떻게 올리는지는 알아?
그럼 안녕.